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뒤쪽에 보이는 북기은상사의 캔보 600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량 소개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북기은상사의 캔보 600 1.5 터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6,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노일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에 이 캔보 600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90만원에 이 캔보 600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차량 색상은 흰 색깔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앞에 전면부 쪽을 보게 되면 지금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깔끔한 투명도 확인되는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아래쪽으로는 L자 모양의 이렇게 full LED 주간주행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차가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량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기스 하나 없는 완벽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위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한 50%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 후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후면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후면부 뒤쪽 리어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굉장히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실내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공간 확인하려고 트렁크를 한번 개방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골프백은 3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좌석 2열 시트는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넓게 활용적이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앞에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50%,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캔보 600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시트 상태는 신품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어디가 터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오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지금 엔진 시동도 단번에 부드럽게 걸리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지금 핸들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오디오 매뉴얼 버튼들, 통화 종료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핸들 가죽이 어디가 벗겨지거나 변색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렇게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기어 노브 쪽을 보게 되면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부 쪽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캔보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쪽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뒷좌석도 생활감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디가 틀어지거나 벗겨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소형 SUV 치고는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확실히 좋고, Legroom 공간도 이렇게 10에서 15cm 정도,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천장 부분 쪽을 보게 되면 어디 이물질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천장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스펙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부키은상사의 캔보 600 1.5 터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6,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에 이 캔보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캔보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90만원에 이 캔보 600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착한 금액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